응? 오빠만 나온다.
이게 뒤에도 계속 있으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다시 맛있네 근데.
예, 맛있어? 맛있어? 맘마. 맘마. 음.
<laughs> 할아버지 좋아하네 이제. 할아버지 모자 안 써도 되겠다 지금. 그치? 됐어 먹었어? 먹어야지.
너무 오래되고 있는 거 아니야?
무슨 말하는 것 같아? 형아, 형아. 형아 좋아?
형아 너무 좋나 보다.
이게 볼 되는 애정표현을 되게 많이 해. 형아, 애기 데리고 갈 거야? 안 데리고 안 데리고 갈 거야?
어. 너무 오래되고 있는 거 아니야?
무슨 말하는 것 같아? 형아, 형아. 형아 좋아?
팔도 살이 빠진 것 같아.
이렇게 많은 사람 처음 보겠다. 아니, 아닌가?
아니지, 키즈 카페 더 많아.
아.
많이 약간 들고 다니고 해야 돼. 그래, 약간 끌어 보고 해야지.
녹두전. 어, 유준이 어디 갔어?
언니 옆에.
아.
조금해서 안 보이지?
아.
놀랐어.
돌잡이 할게요, 빨리.
놀, 놀랐어. 자, 돌잡이 합니다. 돌잡이. <laughs> 서진아, 뭐 잡을래?
되게 웃긴 소리.
뭐 잡을래? 뭐 잡?
그거 청진기 줘, 청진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 잡을래?
청진기 앞에다 빼놔, 빨리.
그래.
뭐 잡았어?
얼른 와.
오!
아직 안 들었어요.
청진기 잡았어.
인형, 인형 아니야?
잡았어, 청진기. 놔버렸어.
최종, 최종, 최종 잡은 걸로 해야지.
들어.
어, 그렇지.
오, 어, 잡았다. 청진기로.
만세.
이게 다
어.
정이 잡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청진기 잡은 걸로 할게요.
청진기 잡은 걸로. 훌륭한 의사 되십시오.
들어서 이리 보여줘.
어. 어. 이제 식사 드실게요. 어?
그래? 알았어.
아, 그래, 알겠. 치우면 되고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야, 니네 둘이 봐봐. 셋이. 자, 한번 찍자.
어.
하나, 둘, 셋.
그래,
애기도 잘 본다. 됐어. 됐다.
자, 이제 돌잡이는 끝났고 자리에 앉- 자리에 앉으시면은 다 찍으셨어.
우리 셋은 찍었는데? 어, 기억이 안 나. 아, 애기 혼자서?
아, 이게 혼자 이거 치워줘야겠다.
내가 알아서 찍어야겠다. 아니, 놔두고.
내가 뒤에 나중에 편집하면 되겠다. 먼저 감사 인사 드릴게요. 그 먼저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시고 날도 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장모님, 장인어른 또 이렇게 예쁘고 착한 따님 낳아주셔서 서진이까지 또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예쁜 딸
네. 형님도 서진이 잘, 아니, 서- 은희 잘 케어해주면서 같이 생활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그 언, 누나들, 언니란다.
언니들. 언니 좋다.
누나들하고 형님들 진짜 이제 그동안 부족한 저를 많이 이끌어 주시고, 안 계셨으면 아마 제가 이- 이런 돌잔치 할 수 있을란가도 모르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뭐 살아가면서 계속 갚아 나갈 거니까 아, 앞으로 계속 연락 잘하면서 좋은 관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식사 이제 진짜 식사하시면 됩니다. 아이고.